거기서 저 앞으로 좀 가보실까요? 지금 왼쪽 발을 저르시네요. 좀 왼쪽 무릎이 굽혀지지가 않네요, 보니까. 이렇게 걸으실 때, 예.
무릎이요? 예.
다시 한번 저쪽 가보시겠어요? 예. 그 다음에 돌아서세요. 그 다음에 거기서 조금만 앞으로 나오셔서 이렇게 쪼그리고 앉으실 수 있을까요? 아, 그게 안 되시네. 오! 지금 선생님 지금 무릎이 아파서 이렇게 무너지는 거죠?
예.
평소에 그렇습니까?
아니, 무릎 때문에 그렇죠.
무릎 때문에. 그러니까 평소에 그러신 거잖아요. 평소에도.
평소에 그리고 무릎을 이렇게 못 앉는 거죠.
지금 제가 보니까 선생님이 발목을 수술을 하시고 지금 핀이 박혀 있잖아요.
예.
그 후로 무릎이 그렇게 아파지신 거 아니에요? 무릎이 좀 심해졌다.
원래 무릎이 그랬어요.
오래전부터.
예.
관절 수술한 건 없죠?
예, 수술한 것 없이 등산 다니면서 너무 이렇게 막,
지금 발목에 핀 박힌 거 한번 제가 볼까요? 아, 세상에. 발을 이렇게 좀 펴보시겠어요? 뜸도 뜨셨나 봐요, 여기가.
예, 뜸도 뜨고 있어요.
이거 뜸 뜬 자리고, 이게 무릎 때문에 뜸 뜨신 거죠?
예. 무릎 때문에 뜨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.
뜸을 많이 떠놓으신 것 같아요. 어휴, 이쪽만 하세요. 그쪽은 관계없으니까. 왜 수술하신 거죠, 이거?
여기가 뼈가 부러졌다니까요. 지금 여기 철심이 박혀있어요.
골절로. 거기까지 얼마나 되신 겁니까, 이게?
예. 이게 한 3년 됐죠.
3년.
예.
근데 3년 동안 아직 철심은 못 뺐단 말씀이시네요.
아니, 그러는데, 그러면서
양말 신지 마세요. 괜찮아요.
제가 그거 뭐야, 뇌졸중이 와가지고 넘어졌어요. 그러면서 여기를 다쳤거든요.
아,
그러면서 이제 이거를,
뇌졸중도 있으셨구나.
예.
근데 그래도 굉장히 결과가 좋으시네요.
<laughs>
지금 손발 쓰시는 데는 이상 없는데 이제 관절 부위가 아파서 그러신 거죠.
예, 그렇죠.
인지 능력은 어떠세요?
인지능력은 뭐 괜찮아요.
지금 알겠습니다. 일단 당장 급해 보이는 거는 무릎하고 이게 발목으로 보입니다.
예, 예, 예.
지금 1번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선생님은 지금 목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<laughs> 보기에는 당장 보여지는 거는 신체의 중심을 잡는 게 발과 무릎이지 않습니까?
예, 예,
그게 지금 무너져 있고 지금 고장나 있지 않습니까?
예. 그렇죠.
그거부터 확인하자고요.
예,
그리고서 2번을 목으로 가고 그게 낫겠죠?
예, 예,
예. 아, 일어서시고 조심해서 일어나세요. 저 잡아드릴게요. 예. 자, 천천히. 예, 예, 천천히, 천천히.
예.
우리 선생님이 직접 관리할 수 있는 행복의 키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 영상을 보시니까 참 그거 사기치는 거 같죠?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.
꼭 그런 게 어디 있어 하고.
아, 제가 대체약을 공부를 많이 했어요.
네,
현대의학을 제가 뭐 식물이나 아니고 막말로 제가 뭐 안 다녀본 병원이 어디 있겠어요.
그러시죠.
뭐 한의원도 뭐 숱하게 다녀봤고.
다행히 그래도 여기 잘 오신 것 같다고 하는 거는 다른 거 없어요. 병원에 안 가고 내가 나를 할 수 있다는 거. 참 이게 대단한 거죠.
예, 예.
예. 뜸도 자가 이렇게 뜸을 뜨신 거지 않습니까?
예, 제가 직접 예,
예, 이렇듯이 중요한 건 내가 나를 할 수 있다는 거.
예,
예. 아, 그럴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은 저거 꼭 짜고 치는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좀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저희가 자, 저 말씀 믿지 마세요. 그냥 믿지 마시고, 10,000명이 좋아졌고 나 혼자 안 좋아졌어. 그러면 불행이거든요. 불행한 거거든요.
예.
10,000명이 다 좋다고 하는데 내가 왜 안 좋아? 그러면 그 기계는 그거는 안 좋은 겁니다. 제 말씀 맞죠? 근데 10,000명이 다 안 좋은데 <laughs> 나는 좋아졌어요. 그게 최고가 되는 거죠.
그거를 행운을 잡은 거지.
네. 그래서 오늘 그것을 오늘 확인할 거고요. 또 영상이 이제 올라갈 텐데요. 이 영상 올리시는 거 동의하시는지요?
예, 동의하죠.
네. 예, 거기서 한번 내려와 보시겠어요? 이렇게. 평소에 이렇게 내려올 수 있었어요? 안 됐죠? 지금 이제 내려오시기까지는 하네.
예.
올라가시는 건 어떠세요?
올라가도 괜찮아요.
다시 한번 올라가 보세요.
올라가는 거는 좀,
평소에도 올라간 이상 없었고요?
예, 예.
이 정도 됐어요? 근데 지금 힘이 느껴지죠?
내려가는 게 문제지, 올라가는 건 큰 문제.
그러면 다시 내려와 보세요. 내려와 보세요.
두 번째, 그렇죠? 자, 두 번씩이나 이게 불가능했죠, 평소에. 예. 올라가시는데도 힘이 좀 느껴지죠? 자, 거기서 다시 내려오세요, 이제. 혹시 억지로 내려오시는 거 아니에요?
그건, 그건 아니고,
예? 아,
저쪽하고 좀 짝짝이다 보니까, 예,
그렇죠. 핀 때문에 다리에 창문 쪽으로요. 자, 돌아서시고 지금 어떠세요, 걸으시기에?
많이 편해졌어요.
많이 편해지셨다?
예,
그럼 편해지셨다면 얼마나 편해지신 것 같아요, 평소보다? 자, 거기서 잠시만 서서요. 거기서 한번 앉아보세요. 아, <laughs> 그렇게까지 된단 말씀이시죠?
예,
자, 일어서 보시겠어요? 이것도 되네?
예.
엄청난 변화네요? 이거 얼마 만에 해보신 거예요?
글쎄, 뭐, 안 해봐서, 예, 예, 기억이 없죠.
워낙 오래됐죠? 기억이 없는 거잖아요. 지금 유튜브 보고 오신 거잖아요. 이쪽으로 오셔보세요. <laughs> 이거를 안 했으면은 선생님 모르셔. 그죠?
그렇죠?
예. 근데 해보니까 이 변화 참 놀랄만한 변화죠.
그렇습니다.
잠깐 동안 무릎 관리를 아까 30분, 마지막에 또 15분, 45분 하신 거 맞죠?
시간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.
맞아요. 아까 저희 점심 먹을 때 직접 30분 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가 15분 맞아요.
예, 예.
15분.
무릎이 지금 짝짝이 돼서 그런 거 아닌가? 이쪽에 하고 이쪽에 안 해서?
아니요. 이제 선생님이 발에 핀이 박혀 있잖아요.
예,
철이 박혀 있단 말이에요.
예.
걔 때문에 지금 그 발목 관절이 닫혀 있어요. 얘가 접힐 수 있는 범위가 허용 범위를 넘어가지 못하다 보니까 앉는 자세가 그밖에 안 되는 건데, 지금 내려갈 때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예, 예. 선생님, 그 집에 우리 그거, 저거 이거 옛날에 그 여의도 성모병원에서 이렇게 재활하던 그거 있거든요. 그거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? 괜찮을까요?
이제 그런 거 쓰지 마세요.
그러지 말아요.
네. 지금 이 초음파 답이 나왔잖아요. 지금 조금 아까 조금 전에 쪼그려 앉기 하실 때 무릎에서는 통증이 안 느껴지죠?
예, 무릎에서.
자, 어디서 느껴졌죠? 발목. 핀 박힌데.
예,
거기가 부자연스럽잖아요. 거기가 안 꺾이니까.
그렇죠. 요게가 문제네.
거기가 꺾여줘야 되는데, 예.
요게가 꺾어져야 되는데, 그게 안
그게 안 꺾어주니까 얘가 자연스럽지 못하고 턱 하고 한번 박자가 이게 뭔가 언밸런스 생기는 거잖아요.
예,
지금 내려갈 때 몸이 내려가면서 접어지면서 무릎이 접어질 때 무릎에서 통증을 못 느끼셨죠, 금방.
예,
예. 그거는 뭐냐면은 과거에 무릎이 아팠던 거가 단 45분 만에 이 왼쪽 발에 대해서는 굉장히 이 큰 변화가 온 거잖아요.
예.
이거를 변화를 퍼센트로 따진다면은 1000%가 넘어가는 거예요. 안 되는 거를 된다 하는 거는 퍼센트로 감히 말씀 좀 나누기엔 좀 그렇죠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이제 선생님이 얻어지는 건 그냥 좋다.
예, 예.
그냥 좋아. 예. 그리고 이거를 언제 그래 봤냐? 언제쯤 그렇게 해보셨어요? 그렇게 자연스럽게 꺾을 수 있는 거는.
그래서 그 기억이 안 나네. 하도 오래돼가니까.
그러시죠.
예,
원래 최초 그 발목보다 무릎 통증부터 시작됐다고 하는데 그건 오래됐다고 하셨잖아요.
예.
근데 이렇게 쉽게 될 줄 또 예상도 안 하셨을 거고요. 기대도 안 하고 반신반의 하고 오셨을 겁니다, 아마. 그러시죠?
제가 뭐, 예, 이 대체의학에 대해서 제가 많이 공부하고, 예, 또 여러 분야에 뭐, 그 나름대로 내가, 나름대로 생각하는 바가 있었어요.
그러시죠.
예,
각자 일장일단들이 있으면서 또,
예. 그래서 나는 이게 제가 전자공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저도 이 초음파에 대해서는 조금 알거든요.
그러시죠. 네.
그래서 아, 이거는 인체에 해가 없기 때문에 인체에 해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.
네. 그렇죠.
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인체에 해가 없기 때문에 괜찮겠구나.
중요한 거는. 네. 근데 인체, 지금 선생님 같은 입장에서는요, 제가 대변에서 말씀드린다. 해가 다소 있다 하더라도 좋아질 수만 있다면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, 원래? 그 해 정도에 따라서 만약에 해가 내 신체의 어떤 그 치료를 하기 위한 조건보다 해를 끼칠 수 있는 확률이 50%가 넘어간다면은 고려를 해봐야겠지만, 이게 수술을, 그렇죠.
아니, 치명적인 문제가 있다면 할 수가 없죠.
이게 수술을 한다는 게 우리가 일정 부위를 포기하면서 하는 게 수술 아닙니까?
그렇죠. 예, 예,
네. 그렇듯이 그런다 하더라도 좋아진다면 해야 되는데, 익히 잘 아시면 초음파는 영아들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게 초음파거든요.
예,
예. 여기에서 참 해도 안 주면서 오히려 유익한, 내 몸에 상당 부분 유익한 요소가 생기고, 선생님이 지금 눈, 머리 굉장히 편하시죠?
예.
그러면 다 좋은 것만 남겨준 거예요. 이제는 방법을 찾았잖아요. 이제 경제를 살리면 되죠.
예. <laughs> 예, 하여간 오늘 사장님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<laughs> 예. 아이, 별 말씀을요.
<laughs> 아이고,
건강하시고 오늘 오신 보람이
사업 잘 돼서 제가 하여간 제가 선전 이 광고 해드릴 수 있는 제가
아니요, 저희는 이제 광고의 도움보다 우리 선생님이 좋아지시면 돼.
아니, 뭐, 물론, 아니요. 그렇죠.
예, 선생님이 이걸 통해서 좋아지시면 그 자체가 광고입니다.
그렇죠. 예, 예.
네, 안 좋아진 건요, 선생님 아무리 말씀드려도 믿지도 않을 뿐더러요.
그래도 일단은 이 사장님이 오늘 이렇게 수고 많이 해주셨는데, 몰라도 내 마음에는 내가 가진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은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
<laughs> 예, 좋은 인연 한번 만들어 보고요. 우리 선생님 특히 뇌경색으로 큰 아픔이 있으셨고 누구보다도 건강에 대해서 참 중요한 거를 아시지 않습니까? 대신 이 세상 그 어느 구석에서도 찾을 수 없는 이 귀한 제품을 아는 것만 가지고도 참 그 어떤 재산 가치보다 저는 높게 평가되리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
그렇죠. 예, 예. 이런 걸 알고 있다는 것만 해도 아주,
그렇죠.
아주 좋은 정보를 얻는 거죠.
네. 저 제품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뭔가 있어요.
예,
오늘 수박 껍데기만 드신 겁니다.
예, <laughs> 예,
맞죠? 그런 기분 드시죠?
예,
제가 다 오픈한 게 아니고 껍데기만 딱 오픈해서 드린 거예요.
예,
느끼셨죠, 그거?
예,
예. <laughs> 이제 알맹이와 내 건강 관리할 수 있는 키를 탁 내 손에 쥐어야죠.
예.
아무튼 전체 평가를 하신다면 어떻게 이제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한번.
예, 이게 제가 그 초음파 이 치료를 해보니까 정말로 믿을 수 있고 신뢰가 가는 그런 제품으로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많은 이 노인들에게 기여해 줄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주어졌으면 하니까 좋겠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이제 노인분들이 아니고 누구든 아픔으로 고통을 받으신 분들. 예.
노인들이 제일 많죠, 뭐.
안 그래요. 요즘 현대인들이요. 요즘에는 뭐 8살짜리가 폐암이 걸리고 뭐 난리가 아닙니다, 지금.
예, 그렇죠.
예.
그렇긴 한데,
나이를 지금 나이 젊다고 저희가 본 분들 보면요, 정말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상황도 많이 있고요.
앞으로 제가 생각하는 대체의학을 국가적인 차원에서 좀 활성화시켜서 뭔가 좀 대체의학도 그 사회에 자리 잡을 수 있게끔 정부에서 정책적인 배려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예.
예.
일정 부분은 또 대체의학이 전혀 근거가 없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 또 많은 근거와 또, 예, 예, 그렇죠.
많은 비용 절감 해주잖아요.
또 국가적으로도 제가 이런 부분까지는 말씀드리기 그렇고요. 뭐 언젠가 되겠죠?
예. 글쎄 뭐.
<laughs>